부산 경남의 제오 경주 국산 오 등급 천육백 미터 경주 시작했습니다. 바깥쪽 외곽에 있는 세 마리가 출발이 가장 좋았습니다. 구 번 비제이 치프와 함께 그리고 십 번 미녀검객, 십일 번 용천까지. 그러나 안쪽에서 선두로 급부상하는 말 이 번 위시럭이 안쪽 선두 자리 차지했습니다. 이 번 위시럭 선두로 올라선 가운데 이마신차 뒤쪽에서 일마신차까지 추격하는 말 이 위는 사 번 남도 일 등, 그리고 그 외곽에서 육 번 인세이셔블과 함께 구 번 비제이 치프는 바깥쪽 사 위까지 쳐졌습니다. 선두 지키고 있는 이 번 위시럭이 삼 코너 진입을 앞두고 있는 가운데 바깥쪽 외곽에 있는 십 번 미녀검객과 육 번 인세이셔블 그리고 사 번 남도 일 등 이렇게 세 마리가 이, 삼, 사 위로 따라붙고 있습니다. 그 뒤에서 추격하는 말 구 번 비제이 치프, 안쪽에는 삼 번 연승글로리가 뒤쫓고 있습니다. 하위권의 모습을 보이고 있는 팔 번 알파하트와 일 번 온누리 강자 뒤쪽 최하위권에 처져 있습니다. 이제 삼 코너에서 사 코너로 이동하는 순간 이제 이마신차 앞서 있는 선두마 이 번 위시럭이 아직까지 선두 지키고 있습니다. 육 번 인세이셔블과 안쪽 사 번 남도 일 등 이렇게 두 마리가 세 마리까지 함께 이제 사 코너를 빠져나오기 시작합니다. 한가운데 선두는 이 번 위시럭이 차지하고 있습니다. 바깥쪽에서 거리차를 좁힐 수 있을지 구 번 비제이 치프가 안쪽 말들을 제친 채로 이 위까지 도약합니다. 이 번 위시럭과 거리차를 좁힐 수 있을지 구 번 비제이 치프가 외곽에 십일 번 용천이 힘을 내면서 안쪽 말들과 거리차를 좁히고 있습니다. 십일 번 용천과 이 번 위시럭, 바깥쪽 종반 선두는 십일 번 용천입니다. 안쪽 이 위권이 접전입니다. 십일 번 용천이 거리차를 계속해서 벌린 채 이마신차까지 앞섭니다. 종반 선두 십일 번 용천이 앞섭니다. 십일 번 용천, 구 번 비제이 치프 그리고 이 번 위시럭까지 십일 번, 구 번, 이 번까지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. 십일 번 용천이 결국 직선주로 중반 부분에서 걸음을 내기 시작했습니다. 안쪽에 있던 세 마리의 말들을 따라잡고 십일 번 용천, 구 번 비제이 치프, 이 번 위시럭 순으로 순위가 결정이 됐습니다. 부경 제오 경주 천육백 미터 경주.